암호화폐 불장 사이클은 끝나지 않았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작년 십일월 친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등 전례 없었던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각이 달라지고 있죠. 투자의 수단으로만 생각했었던 암호화폐 시장이 전통 금융과 융합되고 새로운 금융의 자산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준비금에 포함시키라는 행정명령에 사인을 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신뢰가 더욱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죠. 트럼프의 관세 전쟁 우려로 비트코인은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그 이상 하락. 뭐 비트코인은 그렇다 치더라도 알트코인들은 오십 퍼센트 그 이상 빠진 게 허다하죠. 올해 일월부터 이런 약세가 지금까지 지속되면서 강세장이 이제 끝났다는 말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는 강세장은 종료됐으며 앞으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시장이 약세를 예상하고 있고, 암호화폐 전문가 케빈 스벤스는 강세장은 끝난 게 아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박스권 횡보 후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며 바닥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찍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요, 지금의 시장 상황을 공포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위험에서 벗어나지 못했으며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하고 있지만 결국 이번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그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죠. 최근의 약세를 공포로 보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반대로 이 약세를 기회로 보는 사람들이 있으실 겁니다. 미래에 과연 어떤 차이가 일어나게 될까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모두가 시장을 의심하고 떠나갈 때 신뢰를 가지고 용기 있는 선택을 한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부를 창출했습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항소를 철회할 예정이라고 공식 발표했죠. XRP 보유자들은 뭐 소송이 끝나기만을 대부분 모두 기대했을 겁니다. 지난 십구일 갈링하우스는 수년간의 공방 끝에 리플이 승리를 했고, 이번 승리는 리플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전반에 걸쳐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했죠. 자, 하지만 리플의 소송이 끝나면 대폭등할 것이다. 열 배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은 기대를 했겠지만 리플의 가격은 오르기는커녕 지지부진하죠. 물론 현재 시장의 투심이 바닥을 치고 있는 이유도 있겠지만 어쩌면 이건 당연한 결과라고 봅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리플의 승리였죠. 그저 에스이씨가 리플의 가격 상승을 막기 위해 시간을 질질 끌었던 겁니다.
이미 리플의 소송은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이 끝났다고 해서 폭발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어쩌면 잘못된 생각일 겁니다. 소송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소송의 종결로 이제 리플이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그 발판이 마련된 거겠죠. 소송이 끝이 났지만 사람들이 대폭등할 수 있다고 하지만 이십사 시간 내에는 아니다. 이 말은 결국 이제 앞으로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겁니다. 이번 승리로 리플에게 어떤 변화가 앞으로 일어나게 될까? 지금 당장 가격이 상승하지 못하고 있지만 규제의 명확성을 얻게 된 리플은요, 대형 금융기관들이 대규모로 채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리플은 현재 삼백 개 이상의 대형 금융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보유하고 있고, 뭐 일본만 해도 일본 전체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리플과 협력하고 있죠. 세계 경제 일 위 그리고 삼 위의 국가들의 금융기관들이 이 엑스알피를 도입하기만 해도 자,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겠습니까? 은행 채택 외에도 리플의 아이피오, 기업 공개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역시 임박한 상황이죠. 엑스알피 생태계 확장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리플 레저의 총 예치 금액이 천억 원을 돌파. 현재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엑스알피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것이며, 투자라는 게 뭡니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자산을 찾아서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게 투자겠죠. 지금의 엑스알피의 가격에 집중할 게 아니라 미래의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에 집중해야 할 겁니다. 지금 시장의 지루함을 이겨낸다면 엑스알피는 이십칠 달러까지 충분히 가능하다. 암호화폐 전문가 이글에그는 현재 세력들이 개인들을 털어먹기 위해 가격을 조작하고 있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유도하는 그 과정 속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죠. 엑스알피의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기관들의 채택, 신규 자본의 유입, 새로운 수요가 들어와야 할 텐데 엑스알피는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국경 간 거래 지불 수단, 아주 폭발적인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 다시요, 올해와 같은 기회는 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엑스알피를 버리시고 시장을 떠나신다면 멀지 않은 미래에 땅을 치고 후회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데 트레이더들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할 만큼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큰 돈을 들여서 개발한 이 시그널 지표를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파란색 표시가 매수 타점이고 여기 빨간색 표시가 매도 타점입니다. 처음 트레이딩 뷰를 실행하시면요, 이런 시그널 지표가 나오질 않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이 시그널 지표가 바로 쉽게 적용되게 됩니다. 시중에 이런 시그널 지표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 승률이 좋지 않은 것들이 태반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충분히 테스트를 한 결과 팔십 퍼센트 그 이상 적중률을 보이고 있고 최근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더욱더 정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려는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시겠죠. 뭐 아무나 권한을 드리진 않는 거고요. 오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권한을 드립니다. 뭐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그 어떤 코인도 바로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개발 당시 선물 매매용으로 제작을 했지만 검증을 거친 결과 현물 거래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뿐만이 아니라 뭐 더욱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사용 방법들은요, 저희 정보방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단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실제로 저희 이 시그널 지표들에만 매매를 하셨어도 매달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세 배 그 이상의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욱 좋겠죠. 공일공 오팔팔이 칠팔이팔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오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지표 권한과 함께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이 지표를 다른 곳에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의 큰 자본이 들어간 지표로서 정말 고생해서 제작했기 때문에 무단 배포하시는 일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을 보시면요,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렸는데요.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종목, 단기적 매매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청해 주셔도 좋겠죠. 그리고 당연히 모든 정보는 다 무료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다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